<laughs> 안녕하십니까. 만스타 호이쇼의 스타일리스트 박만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그래서 첫방 기념으로 이제 박만현 씨가 어떤 사람인지를 좀 소개하는 자리를 이제 만들려고 했거든요.
박만현은 음, 솔직하다? 너무 재미없지. 최악이지. <laughs> 만스타입니다. 만스타입니다. 지금은 만스타 시대. 어, 억울하더라. 뭔가 어떤 삶의 자세도 그렇고 패션에 있어서도 뭔가 좋은 쪽으로만 얘기를 못하는, 좋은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정말 옷을 못 입은 사람한테는 좋게 얘기를 못하는, 어떤 면에서는 되게 독설이기도 하고 직설이기도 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박만현은 솔직하다.
박만현 씨는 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어, 패션 어시스턴트를, 스타일리스트 어시스턴트를 하다가 아레나라는 잡지사에 기자를 하면서 디렉터까지 하게 되고, 또 독립을 하면서 배우는 물론 여러 가지 어, 광고 비주얼, 다양한 사람의 비주얼을 만드는 일을 하는 어, 총체적인 비주얼을 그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너무 사랑하는 배우 뭐 한효주 씨, 유아인 씨, 뭐 하연수 씨, 뭐 정진운 씨, 정연주 씨, 뭐 이렇게 여러 명의 배우들의 어떤 공식적인 행사에 멋있고 예쁘게 만들어 드리는, 그리고 또 브이아이피 분들이 또 계시잖아요. 예를 들면 브랜드의 브이아이피 분들을 직접 만나서 그들의 어떤 패션 컨설팅을 해드리는 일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만스타를 보시는 분들 중에는 분명 패션에 있어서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스피에이 브랜드만 보더라도 하나의 아이템으로 전체적인 룩이 되게 멋있어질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요즘에 어떤 옷이 트렌드한지 그 트렌드한 옷들을 어떻게 소화하면 될지, 내가 직장인인데 어디 가서 어, 약간 가성비 좋은 수트를 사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도 모든 것들을 다 해드릴 수 있는 패션계의 띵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띵똥이 무슨 뜻인가요?
딜리버리 서비스 모르세요? 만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배달을 저에게 시키시면 되는 거죠. 패션에 있어서만큼 본인이 변하고 싶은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발빠르게 다니면서 그런 정보와 본인의 어떤 뭐 장점을 더 극대화해서 예쁘게 보여주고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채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만스타는 띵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 만스타는 어떻게 진행할 건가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패션에 있는 여러 가지 궁금증들이 많으실 것 같거든요. 저 또한 모르는 게 많지만 여러분들도 아주 조금 더 많은 부분을 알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다면 아래로 디엠을 많이 보내주시게 되면 거기서 추첨을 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직업 아시죠? 저 스타일리스트인 거. 너무 재수없나? 조금 재수없지? 오, 재수없어. 뭐 예를 들면 어릴 때부터 친구들이 어떤 옷을 어, 사야 될지 고민할 때 제가 어떤 그런 고민의 지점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일들이 어떻게 보면 시작됐던 게 저의 지금의 직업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뭔가 장황하긴 하지만 스타일리스트라는 직업 자체가 어떤 다른 사람, 물론 내가 옷을 잘 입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타인의 어떤 옷을 예쁘게 그리고 멋있게 입혀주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이제 만스타에 대해서 아주 조금은 아시겠죠? 저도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면서 성장하는 만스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스타가 괜찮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월요일 저녁 일곱 시 만스타와 함께하세요. 끝난 거 맞나요? 어, 나 잘한 거 맞아? <laughs>
Thank you.